질문이 칸트 같은 사람은 왜 그렇게 지나치게 규칙적으로 살았느냐? 그거는 예를 들어서 스티브잡스나 저커버그가 왜 한 가지 옷만 입느냐? 그러니까 양복을 같은 걸 여러 개를, 그러니까 세탁을 하는데 같은 옷이야. 왜냐면 그걸 선택하는 에너지를 뺏기니까. 그런 건데 뇌과학자 박문호 씨 같은 경우에는 이메일을 Gmail만 쓴다는 거야. 왜 Gmail만 쓰느냐? 다음하고 네이버는 첫 화면이 복잡하대.
아,
그러니까 우리 두뇌는 모든 걸 인식하기 때문에 실제로 눈에 보이는 것을 산만하게 하지 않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.
맞아요.
왜냐면 보는 순간 두뇌는 돌아가 버려요.
피곤해.
작동해 버리는 거야. 그래서 우리가 왜 명상할 때 눈을 감는가? 그 다음에 뭔가 상상하고 누군가를 떠올릴 때 왜 눈을 감아요?
맞아요.
그 왜냐면 시각적인 방해물을 없애는 거죠. 그래서 자기 삶을 좀 더 단순화시키고 습관화시킬수록 오히려 상상과 생각의 시간이 늘어난다. 그러니까 저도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선물로 그림을 사주니까 그림 작업이 패턴화되는 거죠. 근데 패턴화된다고 그림이 단순해지는 건 아니죠. 그림 내부에서의 상상력은 훨씬 좋아지는 거예요. 생활이 단순해질수록. 그게 이제 칸트가 그렇게 칸트, 뉴턴 뭐 이렇게 있는데, 그래서 뭐 화가들 중에서 이렇게 막 이렇게 불규칙하고 그래서 뭐 사람들을 대하는 게 뭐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고 막 그런 것이 화가로 돼 있는 건 뭐냐면은 드라마나 영화에서 세팅된 거야. 조작된 거지.
아니, 그런 데서 영감이 온다고 저는 좀 의외예요, 사실.
그렇지, 그렇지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그런 계기가 인생에서 몇 번이 있는데 실제로 우리가 피카소 영화를 보면은 피카소는 그림 그리는 시간이 훨씬 많았을 텐데 여자랑 연애하는 장면만 나오거든.
아.
<laughs> 그러니까 한 여자를 사귀면 몇 년 동안 그 여자랑 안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면서 작업을 한단 말이죠. 그 여자한테 그 받은 영감으로. 근데 실제로 그 여자랑 사귀는 것보다는 작업 시간이 훨씬 긴데 영화는 그렇게 안 만들어져. 드라마하고 영화는. 왜? 흥미로운 것만 나와야 되니까. <laughs> 지루한 건 나오면 안 되니까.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제대로 된 화가라면 그 사람이 어느 정도 규칙적이어야 돼요. 제가 제 생활을 규칙적으로 만들려고 하는 이유가 그래야지 그림이 더 좋아져요. 그리고 그림 시간을 최대한 늘려야 되는 거지. 밥 먹는 것도 그냥 이 안에서 제가 대충 해결하는 것도 시간을 늘리고 규칙적이어야 되고, 이제 아직 저는 그 패턴을 못 찾았는데 그 패턴으로 우리 그림을 선물로 사주신 분들 덕분에 이제 패턴을 찾아가고 있는 거죠. 환경이랑 공간이랑 거 다.